안녕하십니까, F낚시 쇼핑몰입니다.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모셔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티셔츠 3벌과 다이와 쿠션 하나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이와 쿠션 하나랑 티셔츠 3개 해가지고 오늘 준비한 금액 2만원, 2만원이라는 초특가 금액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사실 요거 하나만 해도 2만원이 넘어가는 금액인데, 이거 하나 구매하시면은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해가지고 총 4개가 나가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금액이 2130원 정도 하거든요. 얘가 그냥 2만원 중반 3만원대에 나온 금액인데, 요거 하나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옷 3벌이 따라 나간다는 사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와 헤라 쿠션이고요. 찌낚시 하시는 분들, 민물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거고, 의자에 앉을 때 요 방석 사용해 가지고 앉으면 푹신푹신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고리 보시다시피 여기다가 고리를 다셔가지고 불의의 순간에, 딴 데 보는 순간에 낚싯대가 빨려나가지 않게끔 할 수 있는 고리가 있고요. 하단부 보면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는 태클 박스 딱 5000 사이즈에 얹어가지고 여기 피논일 같은 거 걸어놓으면 진짜 편할 것 같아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테라뿐만 아니고 메이오 태클박스에 사용하셔가지고 루어 낚시, 선상낚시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만 해도 2만원 넘어간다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나서는 아피아, 앵글러스 유토피아라는 농어 브랜드죠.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아피아라는 브랜드의 미디움 사이즈 티셔츠입니다. 회색깔이고요. 회색깔이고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색깔에 노란색 로고 들어가 있고요. 뒷부분은 목에 아피아 로고 들어가 있습니다. 미디움 사이즈니까 한 100 사이즈 정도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95 입으시는 분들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90, 95 입으시는 분들, 아, 맞네요. M 사이즈니까. 라지가 100 사이즈니까 90, 95 입으시는 분들이 딱 입으면은 회색깔로 굉장히 이쁘게 잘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스타일이네요. 요게 제가 좀 이렇게 간단한 로고를 좋아해가지고 요거 하나, 그리고 오쿠마에서 나온 카라 티셔츠입니다. 카라 티셔츠. 오쿠마 블루 카라 티셔츠인데 굉장히 냉감이 잘 되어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통풍이 잘 되게끔 이렇게 굉장히 통풍이 잘 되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 가슴 부분에 오쿠마 로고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Technician Fishing Shirts라고 해가지고 뭐 공기가 잘 통하고 뭐 땀 흡수가 빠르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2015 뭐 오쿠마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그때 판매가 된 티셔츠 같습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피아 스포츠라고 100% 국내 원단, 요거는 저희가 덤으로 하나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저희가 받아놓은 게 많다 보니까 요거까지 낑겨 가지고 카라 티셔츠, 요건 100 사이즈, 100 사이즈. 그래서 딱 미디움 라지 입으시는 분들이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상품들 플러스 다이와 헤라 방석 쿠션까지 해서 2만원, 2만원에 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소개해드렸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